오늘도 일 마치고 왕피천 하루로 나가고 있습니다. 아, 지금 여섯 시 이십 분 정도 됐는데요. 대기 온도가 삼십일 점 오 도를 찍고 있습니다. 아, 계속 삼십 도씩 넘어가요. 그리고 바닷물 수온은 이십 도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 정도 보이고 있습니다. 어제와 마찬가지로 고기가 별로 없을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궁금하죠? 어, 궁금하니까 지금 가고 있는 중입니다. 처음에는 오늘은 하루 쉬려고 했어요. 일 마치고 하루 쉬려고 했는데, 아, 그래도 다시 한번 가보자 해서 지금 뒤늦게 왕피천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왕피천을 가고 있는데요. 아, 지금 수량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어제도 그렇게 수량이 많이 내려가지 않았죠. 오늘 또 어제보다 더 안 좋을 것 같은 생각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비가 한번 와야 돼요. 비가 지금 안 오고 있기 때문에 아, 수량이 부족을, 부족하죠. 빗물 수량이 부족을 합니다. 그래서 대숭어도 붙지 않고 일반 숭어도 붙지 않고 중숭어도 잘 보이지 않습니다. 기껏 해봐야 모치 밖에 보이지 않았는데 어제는 모치도 안 보였어요. 황어사리만 보이고 잔챙이들만 보였습니다. 아, 그래도 혹시나 해서 다시 한번 확인차 가고 있습니다. 왼쪽에는 염전해변 캠핑장인데요. 몇 팀 안 보입니다. 네 팀, 다섯 팀, 여섯, 일곱, 일곱 팀 보이네요.
자, 도착했습니다. 아무도 없겠죠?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엄두가 안 납니다. 그래도 어제보다는 시원합니다. 아, 어제는 뭐 사십 도 가까이 됐으니까요. 오늘은 뭐 삼십 도 초반, 초반을 찍고 있으니까 어, 시원하, 상대적으로 시원하게 느껴지죠. 요 앞에서 물이 떨어지네요. 아, 애들 놀고 있네, 물놀이를. 물놀이 하고 있으면은 뭐 보기가 없죠. 저기 앞에 좀 그물로 막아놨기 때문에 고기가 더 없습니다. 자, 내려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내렸습니다. 지금 가족 단위로 염전 캠, 염전 해변 캠핑장에 놀러 오신 분들 같아요. 이쪽도 마찬가지고. 예. 야, 물이 영 아니올시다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낚시를 해야 돼요. 배낚시. 내일은 가급적 배를 내려가지고 한번 배낚시, 도다리 낚시를 나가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아, 저 한 마리 온다. 저게 고치일까? 황어일까? 숭어일까? 여러 마리 와요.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누가 이거 왔다 갔네요. 아, 모치 같아요. 일단은 구름이 좀 있어, 구름 속으로 해가 들어가 가지고 지금 잘 보이지 않습니다.
야, 이게 고기 없습니다. 고기가 안 보입니다. 자, 내일 토요일입니다. 토요일은 또 어떻게 될지 알 수가 없죠. 예. 오늘 저녁에 비가 오면 좋겠는데, 그럼 내일 대박 납니다. 근데 비가 올 조짐이 안 보입니다. 저쪽으로 고기가 오고 있지 않습니까? 아마도 모치처럼 보입니다. 숭어일 수도 있고, 그런데 잡아봐야 알죠. 저기도 이제 고기죠. 저기도 고기인데요. 오고 있지 않습니까? 뭔지를 모르겠어요. 요 앞에까지 왔는데요. 숭어는 아닌 것 같아요. 숭어는 아니고 모치 정도 예상해 봅니다. 민물, 민물 온도 한번 재보겠습니다. 아, 별로 따뜻하지 않네요. 미지근해야 되는데. 아, 아, 고기가 없습니다. 먼 바다에도 보이지 않고 그렇습니다. 혹시 학꽁치가 있는지 없는지는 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애들이 놀았기 때문에 고기가 없죠. 예. 돌복도 없고 뭐 없습니다. 저도 이제 고기죠. 예. 잔챙이들 모습입니다. 해가 이제 구름 밖으로 나왔습니다. 아, 깨끗해요. 날씨도 시원하고 물도 내려가고 한대요. 좀 고기죠. 물도 내려가고 한데 이 고기가 시원찮네요. 저것도 고기죠. 아, 저 뭐지? 황어인가? 저건 사이즈가 좀 큽니다. 저기도 고기입니다. 고기인데 뭔지 잘 보이지 않아요. 자, 눈이 문제죠. 항상. 항상 눈이 문제입니다. 낚시에도 눈이 문제고 투망에도 눈이 문제고 시, 시력이 중요합니다.
뭔가 좀 희망적이고 긍정적인 어, 그런 징조를 발견을 하고 싶은데요. 그런 게 아직까지 보이지 않습니다. 저기 뭐 황어 한 마리 보이고요. 저 뒤쪽에 뭔가 있긴 있는데 뭔지 모르겠어요. 저기도 황어 한 마리 보이고. 자, 여기 뭐 두 마리 오, 오고 있는데 뭔지 알 수가 없, 없겠습니다. 저도 한 마리 있잖아요. 전부 황어처럼 느껴집니다. 저 물고기, 물고기는 물고기인데, 자, 이것으로 왕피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이래가지고는 답이 없어요. 저기도 이제 한 마리 지나가잖아요. 저 먼 쪽에. 저거는 꼭 숭어처럼 보여지긴 하는데, 저기도 이제 한 마리 있잖아요. 저 보이죠? 저거는 숭어, 숭어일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 두 마리, 세 마리가 지금 이쪽으로 오고 있는 중인데, 그 뒤에 두 마리 또 있고. 아, 투망이 안 되, 안 됩니다. 요 앞에까지 왔네요. 요 앞에 보이죠? 예. 여기도 그렇고 황어, 황어, 황어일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요거는 이제 잡아보면 좋겠습니다만은, 요 앞에도 한 마리. 아, 형체를 잘 드러내지 않네요. 자, 저긴 계속 오고 있습니다. 십 점 팔구 중숭어처럼 보여요. 자, 이것으로 왕피천 소식을 마치려고 합니다. 자, 이상입니다.